보냈으나 그 책 둘 다 나는 안 읽었다. 그 말이야. 영 of which가 소유격이 아니라 이게 전치사의 목적격이지. Neither of them이니까. Them. Them이 소유격 아니잖아. 그들 중 하나도 안 읽었다 말이야. 그러면 그는 나에게 두 권의 책을 보냈으나 그들 둘 다 안 읽었다 말이야. 그런데 neither of them 하려면 접속사 그러나를 넣어주라. 그리고 neither of them이 목적어니까 제일 뒤로 보내줘야 돼. 그러나 나는 그들 둘 다 안 읽었다. 이게 소유격이 아닙니다. 그들 목적격이야. 그들 중 둘 다 안 읽었다. 그들 둘 다 안 읽었다. 그는 나에게 두 권 책을 보냈으나 그러나 둘 다 안 읽었다. Neither of them을 제일 뒤로 보내고 but을 붙여라. 이 고치는 중요하잖아. 이게 중요하다. 이 자리에 neither of them으로 쓰면 인생이 쫑난다. 일반 대명사는 두 문장을 붙여주지 못한다. 일반 대명사로 쓰고 싶으면 안 바빠도를 넣어라. I like the girl. 나는 그 소녀가 좋다. 왜냐, 마음이 착하거든. 그래서 왜냐하면 for야. 그리고 그녀니까 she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다 she를 쓰면 안 되지. 여기다 she를 쓰고 싶으면 대문자로 써야 돼. 점 딱 찍고 문장 끝내고 다시 대문자를 써야지. My sister who is short is very attractive. 내 누나는 비록 키는 작지만 매우 매력적이다. 그래서 비록 뭐뭐이지만이 though. Though가 비록 뭐뭐이지만이야. 그리고 who 대신에 she 이렇게 쓰면 됩니다. 계속적 용법 콤마가 있을 때는 안 바빠도 대명사로 바꾸어서 해석하고 바꿀 줄 알아라. 바꿀 줄 아는 것은 학교시험, 바꾸어서 해석하는 것은 공인시험. 그리고 여기에 있는 both of whom, both, neither of which는 왜 알아야 되냐 하면 이 자리에 both of them 쓰면 안 돼. 왜? 이건 관계대명사 자리니까 접속사 없으니까 무조건 관계대명사. 접속사 없으니까 관계대명사. 관계시켜주는 대명사니까. 다음 선행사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를 한번 따라해봐요. Empty, praise, command, commend. 요거 A로 하면 명령하다지만 E는 칭찬하다입니다. Compliment, industrious, impossible, Snake, dislike, do harm to, 해를 끼치다. Chinese characters 한자, shy, coy, bashful, 수줍어하는. Idle 게으른, guy 사람, once 한때, elect 선출하다, chairman 의장, cut out, pertinent 적합한, cheerful 발랄한, cut out이 적합한 그런 뜻이 있습니다. 자, 선행사. 앞에 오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게 반드시 명사인 것은 아니고 다양한 것을 가리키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표현이야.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명사를 가리킬 때 봅시다. He opened the box which was empty. 그는 상자를 열었는데 그게 비어 있었다. 그러면 which는 상자를 가리키죠. 나는 I praise my son, 내 아들을 칭찬한다. 왜냐? Who was very industrious. Who는 그 아들, 내 아들이 매우 부지런했기 때문에 아들을 가리키죠. 이와 같이 앞명사가 선행사인 경우가 있고 앞 문장 속 to부정사나 형용사 구가 선행사일 수가 있습니다. He tried to open the door. 그는 문 열려고 했으나 그것이 불가능함을 알았다. 그것이 뭐야? 문을 여는 그것. 따라서 which가 to부정사를 가리킨다. John is afraid of snakes. John은 뱀을 무서워한다. 크리스도 그러하다. 그 말은 크리스도 뱀을 무서워한다. 이 which가 afraid of snakes를 가리킨다. John is afraid of snakes, which Chris is too. Chris is afraid of snakes too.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다음 앞문장 속 절. He said that he had no money. 그는 돈이 없다고 말했으나 그 말은, 돈이 없다는 그 말은 사실이 아니었다. Which는 돈이 없다는 것은 거짓이었다고 말이야. He said he disliked her. 그는 그녀를 싫어한다고 말했으나 그것은 거짓이야. 그녀를 싫어한다는 그 말은 거짓이었다. I said nothing which made him angry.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것이 그를 화나게 했다. 이 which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것. 앞문장 전체. 앞문장 전체. He smoked too much, which did harm to his lung. 그는 담배를 너무 많이 피웠다. 담배를 너무 많이 피운 그것은 그에게 그의 폐에 해를 끼쳤다. Which는 앞문장 전체. 분리선행사. 선행사와 관계대명사가 떨어져 있는 경우입니다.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가 중요해요. 자, 이게 설명까지 같이 봐야 되니까 이렇게. 자, 이거 별표 해주세요. 이거 별표. 이거 별표 해라. 이거 9번부터 12번까지 아주 중요합니다.
잘 들어야 돼. 분리선행사, 선행사와 관계대명사가 떨어져 있는 경우입니다. 요 the girl하고 who하고 떨어져 있어. Do you know the girl with the red hat who is standing over there? 잘 보세요. 너는 그 소녀 아니? 빨간 모자를 쓴 그 소녀? 근데 그녀는 저기에 서 있잖아. 그러면 저기에 서 있는 빨간 모자 쓴 소녀 아니에요. 그 말이에요. 그러면 이 자리에 보통 시험에 which로 딱 나옵니다. which. 이 자리에 which를 썼어. 왜 which를 썼냐? 요거 hat이라고 생각하고 학생들은. 자, 문제는 여러분 풀 때는 모자를 보지 말고 뒤에 있는 동사를 보라. 서 있는 것이 모자요, 사람이야. 사람. 따라서 which가 아니라 who가 돼야 된다. 여기도 마찬가지. Bring me the books on the table which are written in Chinese characters. 끊어봐. 식탁 위에 있는 또는 탁자 위에 있는 책을 나에게 갖다 줘라. 그런데 그것은 한자로 쓰여져 있다 말이야. 그러면 이 which가 탁자냐? 책이냐? 책이다. 따라서 책이 선행사이기 때문에 책들이 복수이므로 are가 되는 거죠. Bring me the books on the table which are, 이 are 자리에다가 is를 딱 써놔. 절대 안 보여버려, 아마추어에게는. 절대 안 보여요. 왜냐, 테이블이 단수니까 이 테이블을 본다 학생들은. 근데 안 돼. 여기 동사를 보자. 동사. 쓰여진 것은 탁자가 아니라 책이므로 are. 때를 좀 바꾸고. 자, 그래서 저기에 있는 서 있는 소녀고 한자로 쓰여진 책이고 그리고 책이기 때문에 are, 소녀이기 때문에 who다. 다음 이중 수식, 두 개의 관계대명사가 하나의 선행사를 꾸미는 경우가 있습니다. You want, that you want anything, that you don't have no anything을 꾸며준다. 네가 원하는 것 중에서 내가 없는 것 있느냐? 뒤에서부터 해도 돼. 네가 없는 것 중에서 내가 원하는 것이 있느냐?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Do you have anything that you want that you don't have? 이렇게. Will you recommend a man that we know who is able to do it? 우리가 아는 사람 중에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추천해 줄래? 그렇게 해석합니다. 우리가 아는 사람 중에 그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추천해 줄래? 끊어봐. 너는 사람 한 명 추천해 줄래? 우리가 아는 사람을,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가볍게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상자를 열었으나 그것은 비어있다. He opened the box which was empty. 나는 내 아들을 칭찬했다. 왜냐하면 매우 부지런했기 때문에. I praised my son who was very industrious. 아, 현재야? 그러면 I praised my, 아, 역시 과거네. Who is was야? 일단은 시제로 봐서 was인데 어디 있습니까? Was로 되고 I praised my son who was very industrious. 그는 문 열려고 했으나 그것이 불가능하다. He tried to open the door, which he found impossible. John은 뱀을 두려워한다. John is afraid of snakes, which Chris is too. 그는 돈이 없다고 말했으나 그건 사실이 아니었다. He said that he had no money, which was not true. 그는 그녀를 싫어한다고 말했으나 그것은 거짓이었다. He said he disliked her. He said he didn't like her, which was not true, which was false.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런데 그것이 그를 화나게 만들었다. I said nothing, which made him angry. 그는 담배를 너무 많이 피웠다. He smoked too much, which was harm. 폐에 해를 끼쳤다. Which 폐에 해를 끼쳤다. Which was harmful to his lung. Which did harm to his lung. 여기서는 뭐라 했습니까? Which did harm to his lung. 그렇게 해놨구나. 너는 벽에 빨간 모자를 쓰고 있는 소녀가. Do you know the girl with the red hat who is standing over there? 저 작다 위에 한자로 쓰여 있는 책들을 좀 가져오거라. Bring me the books on the table which are written in Chinese characters. 내가 원하는 것으로 갖고 있지 않는 거 있느냐? Do you have anything that you want that you don't have? 우리가 아는 사람 중에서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을 추천해 주겠어? Will you recommend a man whom we know, that we know who is able to do it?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관계대명사 7번 특수용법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사람이라 하더라도 선행사가 사람이야. 이렇게. 사람이라 하더라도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라 할지라도 그 명사가 성신, 지직, 성격, 신분, 지위, 직업을 나타내는 경우는 성신, 지직을 나타내는 경우에는 who를 쓰지 않고 which나 that을 사용하는데 이때 which는 보어로 사용됩니다. I thought her to be shy. 나는 그녀가 부끄러움 탄다고 수줍어한다고 생각했으나 그녀는 그렇지 않더라. 이건 성격. 우리 사람은 아니지만 이게 성격이죠. 이게 which를 써야 돼. That을 써도 안 되고 who를 써도 안 되고. He is a gentleman which his brother is not. 그는 신사인데 그 형은 아니야. 여기는 신사는 신분. Which를 써야지 who를 써서는 안 된다. 그 형은 신사가 아니다 말은 신사 신분이 아니라 말이야. 따라서 which. He was elected chairman for which he was cut out. 그는 의장으로 선출되었는데 그는 그 의장의 그 직책에 적합했다. 이 which는 의장직.
그렇기 때문에 which를 써야 된다. 성신, 지직, 직책. He is no longer the guy, idle guy. 그는 더 이상 게으른 사람이 아니야. 한때 그랬었는데. 한때는 게으른 사람이야. 이 게으른 사람을 가리키는데 게으른 사람은 성격. He is no longer the idle guy which he once was. 요 콤마가 있을 때는 that을 못 쓰지만 콤마가 없을 때는 which 대신에 that을 쓸 수가 있습니다. She is not the cheerful woman which she used to be. 그녀는 옛날의 발랄한 여성이 아니다. 두 문장 끊어봐. 그래서 끊어. 그녀는 발랄한 여성이 아니야. 옛날에는 발랄한 여성이었었는데 used to be 뭐뭐 했었는데. 발랄한 여성은 성격. He is not the farmer which his father wants him to be. 그는 농부가 아니야. 그의 아버지는 그가 농부가 되기를 바라시는데 농부는 직업. 그래서 which나 that 쓸 수 있습니다. 사람이 선행사라 하더라도 성격, 신분, 지위, 직업, 성신, 지직을 나타낼 때는 which나 that을 써야지 who를 써서는 절대 안 된다. 콤마가 있을 때는 that도 못 쓴다. 콤마가 없으면 which나 that을 씁니다. 자, 가볍게 또 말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그는 그녀가 수줍음 타는 것으로 생각했으나 he thought him to be shy, which she was not. 그는 신사인데 그의 형은 아니다. He is a gentleman, which his brother is not. 그는 의장으로 선출되었는데 he was elected chairman for which he was cut out. 그는 더 이상 과거의 게으른 사람이 아니다. He is no longer the idle guy which he once was. 그녀는 과거 발랄한 여성이 아니다. He is not the cheerful woman that she was. 그는 자기 아버지가 바라시는 농부가 아니다. He is not the farmer which his father wants him to be. 자, 오늘 한 페이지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325쪽까지 하겠습니다. 단어 많은데 중요한 단어들이기 때문에 한번 따라해 주기 바랍니다. Famous, famed, noted, renowned, celebrated, celebrated, distinguished, esteemed, publicized, striking, outstanding, noticeable, notable, noteworthy, noteworthy, remarkable, conspicuous, prominent, eminent, illustrious, salient. 이게 유명하다. 무시하다 역시 중요. Neglect, ignore. 따라하고 있어야 돼요. 따라하고 해야 됩니다. Disregard, slight, overlook, look pass over, make think little like nothing of, 무시하다. Over the summer, 여름 동안. Bright, advise, be contented, satisfied, pleased with, 만족하다. Post office, 우체국, solve, widely, passionate, Stop by, drop by, come by, call in at, 들르다. Stop by, drop by, come by, call in at, 들르다. Museum, 박물관. Recognize, 알아보다. Mention, speak of. A few, some. Tourist spot, 관광지. As yet, 아직까지. Novel, 소설. Plain, 평야, 평야, 평이한. Popular, 인기 있는. Among, 3명 이상 가운데. Start a fire, 화재를 일으키다. Start a fire, 불을 일으키다, 불 지르다, 화재를 일으키다. Chairman, 의장. 두 문장의 의미 차이를 엄격하게 구별해 보세요. My sister who lives in New York is an eminent designer. 뉴욕에 사는 내 누나는 말이야, 유명한 디자이너야. 그러면 뉴욕에 살지 않은 다른 호주에 사는 누나도 있고 뉴질랜드에 사는 누나도 있고 캐나다에 사는 누나도 있는데 뉴욕에 사는 누나가 유명한 디자이너다. 그런 말로서 누나가 2명 이상이란 뜻이 있습니다. 말할 때는 표현이 안 되지만 글로 쓰는 표현이 차이가 된다 이것입니다. 이것은 내 누나는 한 명뿐이야. 내 누나는 뉴욕 사는데 유명한 디자이너야. 예. 이건 누나가 한 명뿐이라. 내 누나는 뉴욕에 사는데 유명한 디자이너야. 이렇게. 자, 3번. The classrooms that were painted over the summer. 여름에 페인트 칠되었던 그 교실들. 교실이 많이 있는데 페인트 칠된 교실 있고 페인트 칠 안 된 교실이 있어요. 그리고 여름에 페인트 칠된 그 교실들은 매우 밝다. 페인트 칠 안 된 교실들은 밝지 않지만 페인트 칠된 그 교실들은 매우 밝다. 여기는 교실들이 페인트 칠된 교실 있고 페인트 칠 안 된 교실도 있어요. 여름에 페인트 칠하지 않은 교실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뭐야? 교실들은 말이야, 지난 여름에 페인트 칠 돼가지고 매우 밝아. 교실들이 다 페인트 칠 되었다는 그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자, 말로 할 때는 표시가 안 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죠. 자, 다음을 우리말로 옮기고 관계대명사를 접속사 대명사로 전환하세요. 자, He often gave her advice. 그는 종종 그녀에게 충고를 했으나 그녀는 무시했다. 이 그러나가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but she neglected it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이게 위치가 advice니까 it야. it인데 목적어 자를 써주고 접속사는 but을 넣으면 되지. But she neglected it 이렇게.
The man who is poor is content with his life. 그 사람은 비록 가난하지만 자기의 인생의 삶에 만족한다. 비록 뭐뭐이지만 안 바빠도 해서 though가 좋군요. Though. Though he 하면 되겠습니다. Though he. I met a girl who showed me the way to the post office. 나는 산 소녀를 만났는데 she 하면 되는데 여기 두 문장 연결하려고 보니까 and she 하면 되겠군요. 한 소녀를 만났는데 she showed me the way. 그녀가 나에게 우체국 가는 길을 가르쳐 주었다. He tried to solve the problem which he found impossible. 그는 문제를 풀려고 노력했으나 그 문제 푸는 그것이 불가능함을 알았다. 여기 but 그러나죠. But he found it impossible. 이렇게. 요 to try to solve the problem을 it로 받는 거지. This book, which is written in easy English, is widely read. 이 책은 널리 읽혀지고 있다. 쉬운 영어로 쓰여졌기 때문에 그렇게 되군요. 때문에. 그래서 때문에므로 뒤에 때문에를 붙이면 돼. This book is widely read because it is written in easy English. 이렇게. Because 해도 되고 for 해도 돼. 글로 쓸 때는 for가 좋아요. For가 좋아. 왜냐하면 쉬운 영어로 쓰여져 있거든. 이렇게. 이렇게 for가 좋다. 글로 쓸 때는. For it is written in easy English. My teacher who is old enough. 내 선생님은 나이가 충분히 드셨지만 아직도 강하고 열정적이다. Passionate. 여기 뭐뭐이지만 좋네. 그러니까 though he가 되겠습니다. My teacher though he is old enough. 이렇게. We stopped by the museum. 우리는 박물관에 들렀다. Stop by 들렀다. 그 전에 방문한 적이 없었다. 연결하니까 우리는 그 박물관에 들렀다. 왜냐하면 그 전에 방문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디 때문에 좋은데 어디 여기는 뭐라 했어? 때문에 해놨네. 왜냐하면 그 전에 방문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따라서 여기 for we had never visited it. 이 박물관에 it로 받아야 되니까. For we had never visited it befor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석만 잘하면 돼요. 공인시험은 해석 잘하면 돼요. 공인시험 보는 학생은 해석 잘하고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1학년 이 학생들은 고치는 거, 중학교, 고등학교 2학년까지 고치는 것까지도 알아주세요. 학교 서술형 시험에 나옵니다. I did not recognize Mr. Brown. 나는 브라운 씨를 알아보지 못했다. 왜냐? 하면 오랫동안 본 적이 없어서. 왜냐하면 좋겠군요. 역시 for I had not seen him for a long time. They mentioned a few tourist spots. 그들은 몇 개의 관광 명소를 언급했다. 그런데, 하지만.